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유뚱입니다. 하도 댓글에서 multiplier가 뭐냐고 말씀을 하셔서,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안녕하셔서 multiplier가 뭐죠?
네.
막 디코에도 막 그래서 multiplier가 뭔가 저도 잘 몰라요. 어떻게 말할지. 그냥 이걸 낮추면은 감도가 부드러워져서 일단 내 PC 들어가시고요. 윈도우 10 그리고 문서 들어가셔서 My Games, 그 다음에 레인보우식스 시즈 나오죠? 여기서 존내 이상한 글자 써있는 거 들어간 다음에 또 들어가면 돼요. 그래서 쭉 내리시다 보면은 어딨냐? 기다려보세요. 여기 Mouse Sensitivity Multiplier Unit이라고 있습니다. 요거를 갖다가 원래는 0.02라고 돼 있거든요. 요거를 0.002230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일단 인게임 감도가 거의 9분의 1 정도로 줄어들어서, 그래서 엄청 늘리셔야 돼요. 그래서 제가 계산해 봤는데 85로 맞춰놓으면은 인게임 감도에서 10 정도로 돼 있더라고요. 예. 그러니까 그렇고요. 이제 모두들 뭐야, 몰라, 사람들 몇 명 바꾸고 막 그렇게 하는데 솔직히 부드러운 거 모르겠어요. 그냥 하길래 했어요, 사람들이. 예, 그렇더라고요. 그렇고요. 예, 즐거운 레식 하시고 그럼 빠빠이.
빠이엄.